아침부터 고기를 담는 상준이. 저 담는 거 보고 먹어야지. 베트남에서 최고 미남이라는 그 <laughs> 내가 비난한다는 베트남 최고 미남 박상준. 이제 포기하고 제 거를 한번 담아볼게요. 이 친구의 음식 취향과 저의 취향이 하나도 맞지 않다는 것을 지금 깨달았기 때문이죠. 전 떠나봅니다. 빵순이는 뭐다? 아침빵이다. 이게 뭐냐면요. 아, 여기 있다. 이거 어제 햄버거 맛집에서 먹었던 조식빵인데 짱짱 맛있어서 저 여기서 구워서 또 먹을 거예요. 과일도 엄청 다양하고 여기 디저트 빵들이 진짜 너무너무 맛있어 보여요. 여기는 각종 스테이션들이 있어요. 전 베트남어 먹으러 가볼게요. 제 쌀국수가 나옵니다. 여긴 쌀국수에 생선을 넣어주네요. 개부드러워.
생선 육수.
그런가 봐. 고기도 있는데 근데? 근데 맛이 달라. 응? 비누를 먹었다. 뭐냐?
이거 아니야.
고수를 먹었다.
이거 아니야. 사실 많이 가져왔다 생각했거든.
응. 어.
못 먹었어.
갔다 와. 네, 여러분 드디어 호핑 투어를 출발하려고 여기 선착장 아니고 준비하는 곳에 도착을 했는데요. 지금 밖에 비가 와서 우비를 입고 이 위에 구명조끼를 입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 예약을 했을 때 준비물로 여벌옷이랑 수영복 이렇게 말씀 주셨는데 그냥 수영복 자체를 입고 오셔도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여기 도착하자마자 바로 탈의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좀 너무 비키니 이런 것만 아니고 야외복 같으면 입고 오세요. 이제 도착해서 짐을 놔두고 스노클링 하러 들어갈 거예요. 우비 벗고 들어가라고 해서 우비를 벗어보겠습니다. 스노클링 마치고 다시 탔습니다. 아니, 물고기가 너무 많더라고요. 2차 지역이고 청정 지역이어서 물고기가 정말 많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다음은 망망대 한가운데서 스노클링을 할 수 있는 2차 포인트로 떠납니다. 슝!
머리, 머리.
네, 여러분, 2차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저는 너무 피곤해가지고 여기서 쉬려고 하고 친구들은 스노클링 하러 내려갔어요. 전 좀 눈 좀 붙이고 다시 미니비치 도착해서 카메라를 켜볼게요. 드디어 미니비치 도착했고 이제는 식사를 해볼게요.
완전 핫해.
음.
이렇게 오늘 하루 투어를 끝내고 다시 숙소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가는 길에 마트 들려서 저의 노알콜 맥주와 간식거리 이런 거 사서 리조트로 가서 다시 또 휴양할 거예요. 벌써 시내에 도착했고 저희는 롯데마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러 갑니다. 그리고 여기 표지판을 보니까 한국인 레스토랑들이 정말 많네요. 순대 이야기 서울가 두끼 떡볶이 추억의 두끼 학교 앞에 있었거든요. 진짜 많이 먹었어요. 이제 롯데마트 입성했습니다. 정말 홈플러스에 온 느낌이에요. 쇼핑하러 가봅니다. 고고싱. 이게 하나에 팩이 몇 개 들어가 있지?
응.
10개. 10개가 들어가 있다.
10?
10개니까 하나에 24,000, 25,000동. 하나에 그러면 1,400원. 하나에 1,400원. 촉촉한 방건, 그러니까 사자.
건건조 망고. 오,
말린 망고를 시식해봅니다.
괜찮은데 이거?
이거랑 이거랑 다른가?
같은 거 아닐까? 맛있다.
드디어 맥주 코너에 왔습니다. 제로를 찾아요, 제로. 롯데마트에 오면 이렇게 노알콜 맥주 파니까 이거 찾고 싶으면은 롯데마트로 오세요. 현지 길거리 찾아봤는데 아무리 찾아도 없었더라고요. 그래서 저 여기 특템. 시식하다가 너무 맛있어서 이걸 담았는데 초콜릿에 코코넛 들어간 거예요. 와인도 같이. 근데 진짜 맛있어요. 게장 초밥을 이렇게 귀엽게 팔면은 진짜 너무 귀엽잖아요.
장난감 같아.
이거 진짜 그거 같아. 젤리 같아, 젤리. 모형 젤리. 롯데마트에 오면 이렇게 손질하기 어려운 과일들 손질된 상태로 파는 게 있어요. 여기 두리안도 있고 잭프루트도 있고 뭔지 모르겠지만 반반이랑 저기 자몽이랑 망고도 있어요.
레이지 레이싱 맞네.
그래서 저는 궁금해서 잭프루트 손질된 거 한번 사보렵니다.
이게 뭐야?
망고는 이미 담았어요. 짜잔! 우리의 일용할 양식 망. 하지만 하나 더 담을 거예요. 저희 숙소에 들어와서 드디어 요거를 먹어볼 건데요. 여기 호텔 방에 와서 보니까 그냥 생과일이 아니라 말린 jackfruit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생 jackfruit도 먹어본 적이 없지만 이 말린 jackfruit는 어떤지 한번 저희 먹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냄새는 구아바같이 구아바 주스에서 난 되게 상큼한 향이 나고요. 뚜껑이 없는 거였어. 자, 먹어볼까요? 저희 하나씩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린 거라고?
일단 노란색을 먹어봐. 안에 씨 있을 수도 있어. 사실 어떻게 먹는지도 모름. 이거 내가 만졌어. 너 딴 거 먹어.
씨 있다.
씨 있어? 어때?
식감은 특이해.
특이해?
맛은 있어.
맛은 있어? 씨는 어디 있어?
씨 중앙.
자, 저 먹어보도록 할게요.
엄청 말린 건 아니네.
얘도 반이야? 어디서부터 먹어야 되죠? 이렇게 생겼는데.
그냥 씹으시면 됩니다.
아, 이렇게?
응.
난 옆에서 먹었어. 그럼 이렇게 씨가 나와.
그럼 저는 옆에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한 입 베어 먹고.
씨가 엄청 커요.
음! 우와, 되게 어제 먹은 거랑 맛 비슷해. 용안. 그렇지 않아?
나?
용안이랑 맛 비슷하지 않아?
맛은 비슷하고 식감이 다른
응.
근데 식감이 되게 특이하다.
응.
스펀지?
응.
생긴 것도.
말려서 그런지 씨가 이렇게 크고요.
맛있다.
괜찮죠?
주황색 먹어보자.
그럼 주황색 먹어보도록 하세요. 신기한 과일이었습니다. 리뷰 끝! 여기 7BBQ라는 곳이고 여기는 깜란 시내에 있는 현지식 BBQ 레스토랑입니다. 현지 식당이어가지고 매장이 이렇게 닫혀있는 그런 매장 아니고 오픈된 공간인데 날씨가 선선해서 바람 느끼면서 먹기 딱 좋은 곳 같아요. 그리고 조명도 되게 예쁘게 되어 있어서 분위기 너무 좋고 매장 청결하고 사실 이 근처에 리뷰가 더 많이 있었던 곳이 있는데 거긴 도마뱀도 나오고 음식 속에 풍뎅이도 나온다고 해서 리뷰는 많이 없지만 이렇게 되게 깔끔하고 예쁜 곳으로 골랐습니다.
맥주는 빨대로.
빨대는.
어떻게 줄여나? 아,
이거 열으라는 건가?
조심해.
어. 땡겨, 땡겨.
이렇게?
어, 그냥 땡겨.
조심해. 해준다.
어?
오, 오, 나이스.
어. 또 뭐가 나온다요. 오, 소금밥. 야, 이거 어떻게 따르는 거야?
그렇게, 무식하게.
아, 컵을 이렇게 해서.
어.
진정해, 진정해. 왜 그런 건데 대체?
너 또 할 거야?
재밌다.
그렇게 한 거야. 내가 할까?
아니야, 이거 내가 의사가 아니야. 봐봐. 이렇게 따르면, 이렇게 따르면 되네. 아니, 나는 뭔가.
올릴까 이제? <laughs> 뭐부터 올릴까?
네. 아무거나.
고기.
먹어보자.
네?
이게 소금밖에 안 넣은 거라고?
왜? 무슨 맛이나?
너무 맛있어?
그래?
응.
맛이 전혀 소금맛 너무 맛이 아닌데?
짠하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짠!
오, 잘 익었는데?
진짜 양이 너무 해자다.
맛있어?
맛있을 것 같아. 엄청 탱글탱글할 것 같아.
먹어봐.
맛있어?
먹어, 먹어.
내가 망고를 다 차지하려고 칼을 든 거야?
알고 있었어. 너 계속 점점
약간 이런 느낌. 나는 칼로 먹을게.
비치 피크닉! 너무 하고 싶었잖아. 와.